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오늘부터 포석에서 이제 흑의 다음 한 수가 어딘지 이런 걸 우리가 자꾸 이 감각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모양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 흑이 어딜 둬야 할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이 모양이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보시면요, 이 상태에서 보통 바둑이 진행될 때는 흑이 보통 이렇게 걸치죠. 그냥 있는 수는 나중에 다가서는 게 좀 껄끄러우니까 여기서 걸쳤다가 받아주면 이제 연결하고요. 둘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진행이 되는 건데, 보통 여기서 이렇게 안 두고 손을 빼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 그죠? 이렇게 손을 빼게 되면 백이 끊고 나가고 뒀을 때, 오늘 문제가 이때 이제 흑이 어딜 두느냐, 이거에 대한 질문입니다. 자, 문제 다시 가서요. A, B, C, D 중에 어디가 좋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와 함께 문제풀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A부터 어떤 변화가 있는지 너무 복잡하지 않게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쪽을 걸치는 수, 이 수를 두는 거는 흑의 노림수는 백이 받아주면 이제 이렇게 벌려서 양쪽을 튼튼하게 가겠다는 거예요. 흑 입장에서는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예요. 그죠? 이 정도면 만족입니다. 근데 문제는 백은 기분이 나쁘죠. 지금 약한 돌이 있는데 급한 돌을 냅두고 걸쳤으니까 백은 당연히 안 받고 이쪽으로 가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이걸 지금 당장 움직이기에는 이 1번 돌의 역할이 떨어지고 귀에 걸친 돌이 점점 약해지니까 사실상 이거를 움직이는 건 약간 무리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서는 그럼 보통 이 양걸침을 이용해서 많이 타개법을 찾는데, 지금 당장 손을 빼고 두 점만 잡아도 실리가 어마무시하고요. 여기에서 이게 공격당하는 게 싫은 사람들은 지금은 이렇게 붙임수로 타개하면 왼쪽 좌변의 모양이 꽤 크죠. 뭐 이렇게 진행이 되거나 3-3 들어가면 막아서 진행이 될 것 같은데, 흑이 그렇게 최고로 만족스러운 모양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A는 제 생각에 한 70점 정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자, 그러면 그 다음 B죠. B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B는 어떻죠? B는 이 포석에서는 항상 이 급한 곳 먼저, 다음은 큰 곳, 이렇게 얘기합니다. 여기는 양날개를 피는 아주 큰 곳이지만 급하진 않죠. 이 돌이 지금 위험한 돌이 아니니까 백이 지금 당장 다가갔을 때 흑이 좋을 게 없다는 거죠.
이렇게 가게 되면 흑 두 점 죽으면 실리가 너무 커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타개해서 나가는 건데, 이런 식으로 백한테 지금 1, 2, 3, 4, 6선으로 집을 내주면 아, 이거 환장합니다. 그죠? 아, 이거는 흑 입장에서 못 두는 그런 바둑이에요. 그리고 이쪽만 집을 주는 게 아니고 좌변 쪽에서도 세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최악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심지어 나중에 이 모양에서는 여기 붙여서 타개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거 말고도 많이 있는데 여기만 파면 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간략하게 보면은 이렇게 젖히면 백이 이 선으로 젖혀서 타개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이제 사는 수단도 있는 거고요. 여기에서 끊으면 단수치고 딸 때 이런 식으로 한 칸 떼어서 이렇게 기대서 나가는 전법만 사용해도 흑 양쪽 진영 중에 한쪽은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당장 이게 엄청나다, 이 1번이 엄청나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수는 이 포석의 대세를 걸은 수가 아닌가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거, C죠. C는 어떻죠? 자, C. 이 수는 가장 무난하다. 이 모양에서 가장 무난한 100점짜리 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길 두면 백이 다가갔을 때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행마만 해줘도 워낙 안형이 안정되고 튼튼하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는 거죠. 나중에 이 흑 죽은 돌을 활용한 맥점으로 백진영도 파괴를 할 수 있으니까 백이 이런 식으로 지킨다 하더라도 사실상 이 내점은 위험하지가 않아요, 아직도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뭐 지금 당장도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쳐들어가서 뭔가 전투를 유도할 수도 있겠고요. 너무 집이 커 보인다, 뭐 날일자로 깨거나 아니면 들어가서 중앙 탈출과 연결을 맛보기로 깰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아주 가장 무난하고 깔끔했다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D가 남았네요. 그죠? 자, D는 어떻죠? D는 공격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냥 막 안 지키고 막 두는 건데, 이거는 너무 성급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. 역시나 급한 곳이 중요한 거예요. 이 급한 곳을 두지 않고 여길 맞았다. 괴롭죠. 역시나 타개해서 나가는 건데, 뭐 타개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모양 잡았다가 뒀을 때 막 건너붙이는 수를 이용해서 뭔가 이렇게 세력을 만들면서 모양 만들면 되지 않느냐 할 수 있는데, 이렇게만 둬도 썩 좋진 않지만 충분히 둘 수 있죠. 근데 백이 여기서 이렇게 안 받고 굳이 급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나가서 버티는 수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. 흑이 여기서 두면은 이제 들여다보고 이을 때 한 칸 나가주면은 지금 이쪽은 그대로 괴롭고요. 이 흑도 곰마 상태에서 좌변에 사선으로 계속 집을 주기 때문에 흑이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양곰마는 원래 괴로운 법입니다. 그죠? 다시 돌아가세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돌을 누르지 않고 이걸 먼저 움직이면 어떠냐. 네, 이것도 똑같아요. 백이 그냥 위로 쫙쫙쫙 밀었을 때 나중에 여기 들여다보면 이 흑은 좀 떨리는 상황으로 치닫기 때문에 안 좋죠. 여기도 나중에 충분히 깨는 이런 맛들이 계속 남아 있으니까 결국에는 이 모양 포석의 기본은 꼭 아셔야 되는 게 급한 곳 먼저, 다음이 큰 곳, 즉 내가 약한 돌을 빨리 지켜주는 거, 상대 입장에서는 상대가 약한 돌을 공격해 주는 거, 급한 곳 큰 곳 잘 기억해 주시면 우리가 포석 감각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다음 한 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